어머나 세상에! 여러분, 지금 금값이 심상치 않아요. 마치 롤러코스터 급하락을 눈앞에 둔 것처럼 아주 불안한 징조가 포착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것도 그냥 찌라시 정보가 아니라 무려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 누님이 직접 경고를 날리셨다지 뭐예요? 아니, 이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인가요? 캐시 우드? 이름만 들어도 뭔가 팍 하고 촉이 오는 월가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잖아요. 혁신적인 투자 전략으로 늘 시장의 주목을 받는 이 누님이 금값이 지금 역사적 고점을 이미 찍었다면서 앞으로 엄청난 폭락이 쓰나미처럼 몰려올 거라고 아주 단단히, 그것도 엄청 심각한 표정으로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세상에 여러분, 큰일 났어요. 그렇다면 왜냐고요? 왜 갑자기 금값이 폭락할 거라는 무시무시한 예측을 내놓은 걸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시중에 풀린 돈, 그러니까 통화량 엠이에 비해서 금이 지나치게 과도하게 많다는 거예요. 마치 뷔페에 갔는데 온통 스테이크 접시로만 가득 채워져 있는 꼴이랄까요? 아무리 스테이크를 좋아해도 질릴 수밖에 없잖아요. 다른 맛있는 음식들도 널리고 널렸는데 금만 유독 너무 과하다는 거죠. 균형이 깨졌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충격적이게도 엠이 대비 금 시가총액 비율이 무려 백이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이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최고치라는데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금값이 현재 화폐 가치보다 훨씬, 훨씬 더 높게 터무니없이 평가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금이 몸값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거죠. 물론 많은 분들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사태 때문에 정부가 돈을 엄청나게 풀어 제껴서 앞으로 물가가 천정부지로 막 오를까봐, 혹시나 휴지 조각이 될까봐 불안한 마음에 금을 안전자산으로 여기고 열심히 사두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캐시 우드 누님의 날카로운 분석에 따르면 오히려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과 우려가 씻은 듯이 사라지게 되면 금값은 귀신같이 훅 하고 꼬꾸라질 거라고 전망합니다. 마치 여름 장마가 시원하게 끝나고 나면 그 무겁고 귀찮은 우산을 더 이상 들고 다니지 않는 것처럼요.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게다가 앞으로는 블록체인 기술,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공학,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과 같은 혁신적인 기술들이 눈부시게 발전하면서 기업들이 예전보다 훨씬 더 적은 비용을 투자하고도 훨씬 더 많은 생산량을 뽑아낼 수 있게 될 거라고 전망합니다. 다시 말해 생산성이 엄청나게 향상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물가 상승 압력이 낮아지게 되겠죠. 즉, 이제는 금 대신 미래를 이끌어갈 혁신 기술 주식에 투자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아주 중요한 말씀. 과거에도 이와 비슷한 사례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금값이 엄청나게 치솟았다가 불과 오 년 만에 무려 육십칠 퍼센트나 폭락하는 뼈아픈 경험을 했었거든요. 당시 레이거노믹스 덕분에 미국 경제가 서서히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똑똑한 투자자들이 금 대신 주식이나 채권에 눈을 돌렸기 때문이죠. 캐시 우드 누님은 현재 상황이 과거 레이거노믹스 시대와 비교해봤을 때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특히나 공격적인 감세 정책까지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지금은 거의 스테로이드 맞은 레이거노믹스나 다름없다는 무시무시한 진단까지 내놓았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금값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뚝 하고 떨어져도 너무 놀라거나 당황하지 말라는 따뜻한 당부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이 모든 정보를 접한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안전자산이라는 믿음 하나로 금을 계속해서 묵묵히 가지고 있을 건가요? 아니면 새로운 투자 트렌드를 잽싸게 쫓아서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다른 투자 기회를 찾아 용감하게 떠날 건가요? 선택은 오직 여러분의 현명한 몫입니다.